아이 주댕이. 안녕하세요, 따복입니다. 자, 오늘 복장 아시죠? 오늘 산에 가는 날입니다. 오늘 산 목적지는 저기 화천에 있는 비래바위봉, 비래바위봉을 가기로 했어요. 근데 트레킹 코스 정도 된다고 해서 한 시간은 한 두 시간 정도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 좋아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산에 한번 다녀오려고 합니다. 이거 털. 네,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 집사람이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먼저 가고는 있는데 일단 약속 장소로 가서 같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발합니다. 화이팅! 아, 이제 아침밥 먹으러 왔는데 비가 계속 와가지고 비 와도 산에 갑니다. 비가 계속 비 보이나? 아, 빗방울?
네, 안전 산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가평 휴게소에 왔는데 여전히 비는 계속 오네요. 오늘 산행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모르겠네, 이러다.
쉬지 않고 빛났던 꿈 같은 my youth 이리저리 치이고 또 망가질
자, 저쪽 위에 멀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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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까지 올라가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천천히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그렇게 힘들 것 같진 않다고 하는데 그래도 산인데 <laughs> 혹시 모르니까. 자, 출발 준비들 하고 짐 가지고 자, 올라가겠습니다.
Take me to nowhere, anywhere, 어디든 답답한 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 light 빛나는 my youth 자유롭게 fly, fly 나 숨을 쉬어.
자, 멀리 보이죠? 저기 여기 여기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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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비, 오늘 목적지입니다. 비레바위 일 점 구 킬로미터. 와, 풀밭. 오, 어이구, 저기 갑니다. 저기. 점점 산속으로 들어가네.
습도네.
우리들 마음은 점점 조급해져갔지. 영원할 것 같았던 많은 것들 조금씩 사라져갔지. 서로가 참 솔직했었던 그때가 그리워. 때로는 쓰라렸고 때로는 부끄럽고 그래서 고맙던 거칠 게 없던 시절 모든 걸 나눌 수 있었고 같은 꿈을 꾸던 시절 뭐가 달라진 걸까?
사우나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동영상이에요. 반갑습니다.
우린 지금
아, 반갑습니다.
무엇이 중요하게끔 된
오늘 진사님이셔?
막걸리도 많이 있고 소주도 많이 있고.
걸까?
오, 시원하다. 이거 자전거 안 타세요?
요즘, 요즘에 못 탔어요.
아,
술자리에서 끝없이 하는 이야기
다 왔습니다.
언제부턴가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야, 또 뭐야 이건 또. 이렇게 헐, 이건 뭐냐? 야, 이거 땅까지 젖어가지고 엄청. 야, 아이고. <laughs> 저기 있네.
저는 그래서
으이차. 어이, 우와, 이게 뭐야? 갑자기.
뭐 하고 있더라 그러고 인터뷰를 드리더라고.
야, 조금 떨어져 가야 돼. 좀 떨어져. 마지막이 죽이네. 잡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
길을 걷던 시절 뭐가 달라진 걸까?
그 앞에 놀지 말고 얼른 얼른 가.
어, 뒤에 뱀아, 뱀, 뱀, 빨리 가.
무엇이 소중하게끔 된 걸까? 우린 결국 이렇게 어른이 되었고 그때 그 시절 추억이 되었지. 뭐가 달라진 걸까? 우린 아직
저기 앞으로 와.
뜨거운 가슴이 뛰고 다를 게 없는데 뭐가 이리 어려운 걸까?
랜드랑 아니, 제가 제가 이거 줄을 놓치면 안 돼. 줄 꼭 잡고.
아, 뭐야 이거. 아, 전망대 포토존 찍었어? 아, 다 왔다. 다 왔다. 어디 있어요, 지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다 왔습니다. 아, 여기가 정상이라. 오. 아, 하산하는 길인데 트레킹은 아닌 것 같네. 비가 살살 옵니다. 출발할 땐 안 왔는데. 산은 자, 이제 하산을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비까지 와가지고 길이 너무 미끄럽고. 오, 탈출 성공. 와, 탈출 성공. 여기가 근데 어디야?
뭐야, 사자만 비워놓은 거야?
<laughs> 야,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힐링 탈출. <laughs> 힐링이 더 힘들어.
벌레벌레 갔다 오는 줄 알았더니 빡세.
내려와도 내려와도 끝이 안 나네. 자, 산에 다 갔다가 이제 내려왔습니다. 비가 갑자기 많이 와가지고 미끄럽고, 그래도 어우, 어, 보이나요? 여, 여기 산? 여기 산을 갔다 왔어요. 밀림 탈출하고 이제 드디어 비래바위봉 정복 완중? 뭐지? 아무튼 성공. <laughs> 화이팅! 아직까지는 비가 계속 와요.
음, 비가 계속 많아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산행은 초반에 조금 더웠다가 비가 좀 많이 와서 좀 쌀쌀했다가 지금은 축축합니다. 오늘은 나름 그래도 언제 비 맞아 보냐 하는 그런 산행? 괜찮았습니다. 다음엔 라이딩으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보겠습니다. 화이팅!